수학을 잘하면 모든 일을 다 잘할 수 있나요? 이 영상은 비디오스튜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학을 잘하는 것이 다양한 분야에서 유용한 역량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학은 문제 해결, 분석적 사고, 논리적 추론 등의 기술을 향상시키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과학, 공학, 기술, 경제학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결정을 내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수학 외에도 다른 여러 기술과 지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의사소통 능력, 창의력, 팀워크, 리더십 등은 수학적 기술과는 다른 영역에서 중요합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기술 세트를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여러 분야의 지식과 경험을 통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교육에도 다 시기가 있다고 하는데 수학적인 능력을 키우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는 언제인가요? 수학적 능력을 개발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는 일찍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어린 시절은 학습과 두뇌 발달에 매우 중요한 시기로 이 시기에 수학적 개념과 기술을 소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린이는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때부터 수학적 개념을 배우기 시작할 때 나중에 더 복잡한 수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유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는 수학 학습이 특정 연령에만 제한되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뇌는 평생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수학적 기술을 언제든지 배울 수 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적절한 방법과 동기가 있다면 수학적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학습 초기에는 구체적인 사물을 사용하여 수와 연산을 가르치는 것이 좋으며 점차 추상적인 개념으로 넘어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아동의 발달 단계와 개별적인 학습 속도에 맞추어 수학 교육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린 시절의 수학적 사고를 자극하는 데 효과적인 교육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린 시절의 수학적 사고를 자극하는 데 효과적인 교육 방법은 아이들의 자연스러운 호기심과 상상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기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어린이들은 실제로 만지고 조작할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할 때 개념을 더 잘 이해합니다. 블록, 구슬, 카드, 다양한 형태의 조립식 장난감 등을 활용하여 수량, 패턴, 크기, 형태를 배울 수 있습니다. 놀이는 어린이들에게 자연스러운 학습 방법입니다. 상점 놀이, 요리 놀이 등을 통해 수학적 개념을 자연스럽게 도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건을 살 때의 가격 계산, 요리 시 재료의 분량 조절 등을 통해 덧셈, 뺄셈, 분수 등을 실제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일상에서 마주치는 간단한 수학 문제를 해결하도록 격려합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식사 준비에 필요한 재료를 계산하거나 여행 중 걸리는 시간을 추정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학적 개념을 다루는 어린이 책을 읽어주는 것은 아이들이 수학과 친숙해지도록 돕습니다. 이야기 속에서 수학적 문제를 해결하는 주인공을 통해 아이들은 자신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도표, 그래프, 비디오 등을 활용하여 수학적 개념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도구들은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모가 아이와 함께 수학 문제를 풀거나 수학적 활동을 함께 할 때 아이는 수학을 더 긍정적이고 재미있는 활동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부모의 참여는 아이들의 학습 동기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어린 시절부터 수학적 사고력을 자극하고 수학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A I Google Innovator Microlearning.
이지영 교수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힘이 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이 동영상은 비디오스튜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